안녕하세요. 상상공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을 통한 전자계약 시 도장 날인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전자계약인데 도장을 찍을 수가 있나요?
네, 전자계약으로 진행되는 경우 실제 도장을 날인할 수는 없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도장 이미지를 만들어 전자계약 날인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를 만들 도장과 인주, 그리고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도장이 잘 나오도록 하얀 종이에 날인해 줍니다. 날인된 도장 이미지를 촬영해 주시고 필요 없는 여백을 잘라낸 사진을 저장해 둡니다. 전자계약 체결 요청 카톡 메시지가 위드사인으로부터 도착했습니다. 먼저 서명하기를 터치해 주시고 메시지를 받으신 번호를 입력하시면 수신자 본인 확인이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비회원으로 작성하기를 터치해 주시고 전자계약 작성에 동의해 주시면 전체 계약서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계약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신 후 이상이 없다면 우측 하단의 임차인 날인란의 빨간 박스를 터치해 주세요. 도장 이미지를 올릴 수 있게 작은 창이 열립니다. 해당 이미지가 있는 곳을 찾아 선택해 주시면 도장 이미지 업데이트 날인 완료됩니다. 이상 없이 올라간 것을 확인하셨다면 우측 상단의 다음을 터치해 주시고 최종적으로 확인한 뒤 우측 상단의 전송을 눌러주시면 전자계약 도장 날인 계약 체결이 완료됩니다. 이제 완료된 계약서가 다시 한번 카톡 메시지로 도착했습니다. 해당 메시지의 사본 다운로드를 통해 계약서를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전자계약 진행은 원본이 디지털 파일이므로 사본이라고 해도 이름만 사본이고 원본과 똑같이 법적 효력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전자계약 체결 및 도장 날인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외에도 사업을 하시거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속해서 업로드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앞으로도 꾸준한 정보와 꿀팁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상상하는 만큼 성장하는 곳, 꿈이 이루어지는 공간. 지금까지 상상공간이었습니다.